안녕하세요. 할맘 이유식입니다. 후기 1단계 이유식 소고기브로콜리양파무른밥을 만들어요. 잘게 다진 소고기 70g을 찬물에 담궈 핏물을 뺍니다. 쌀 70g을 씻어 30분 정도 불립니다. 불린 쌀의 질량을 재고 그 질량의 4배의 물을 준비합니다. 냄비에 담고 뚜껑 닫고 중불로 밥포 올리면 약불로 15분 둔 후 끕니다. 냄비밥으로 4배 무른밥이 만들어집니다. 줄기까지 깨끗이 씻은 브로콜리 70g을 머신으로 썰어줍니다. 껍질 벗기고 깨끗이 씻은 양파 70g도 머신으로 썰어줍니다. 냄비에 소고기, 브로콜리, 양파를 담고 뚜껑 닫고 중불로 밥포 올리면 끕니다. 소고기와 브로콜리, 양파를 한 번에 익혀도 각 재료 고유의 맛이 살아있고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4배 무른밥, 소고기, 브로콜리, 양파를 밥알의 2분의 1 크기로 갈아줍니다. 냄비에 담고 뚜껑 닫고 약불로 한 소끔 끓여줍니다. 소고기브로콜리양파무른밥 한 끼씩 3일치가 만들어집니다. 이유식 용기 3개에 나누어 냉장 보관하고 매일 하나씩 데워서 먹을 수 있습니다.